네, 안녕하세요. 개근질닷컴 김원익 편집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트레인포이링 트포이고 보디빌딩 일 인 미디어를 좀 진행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원래 오늘 주제는 몬스터짐 프로, 프로쇼 프리뷰. 제가 네, 연락드릴 때도 아무래도 좀 그 대회에 대해서 얘기해보겠다라고 연락을 드렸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시행이 되면서 어제자 낮으로 최종적으로 취소 결정이 됐어요.
아, 예, 예.
그게 좀 되게 아쉽더라고요.
음,
어떠셨어요? 이 소식 들으셨을 때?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laughs> 기분이었습니다, 정말.
<laughs> 어, 사실 진짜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대회잖아요.
예, 예.
실망감이 다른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트포이님께서도 좀 많으셨을 것 같아요.
특히 작년 이천십구 년도에 몬스터짐의 진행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봐오고 구성, 무대 구성이나 다 봤기 때문에 올해도 되게 큰 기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출전하신 선수분들이 또 국외 선수들 포함해서 우리나라에서 또 최고라고 불리는 선수들이 많이 출전하시는 대회여서 조금 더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좀 이번 컨텐츠에서는 if라는 주제로, 만약에 몬스터짐이 열렸다면 이란 주제로 저희끼리 좀 가상으로 프리뷰 개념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 예,
저 개인적으로 조금 두렵기도 하거든요. 사실 좀 제 부족한 미천이 좀 드러나지 않을까. 저희가 가상으로 이런 주제를 진행하지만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laughs> 너무 제가 지금 미리 밑밥을 까는 건지 모르겠지만 가상으로 예상을 해보는 거니까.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우선 먼저 IFBB 프로쇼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혹시 트포이님이 좀.
아이에프비비는 사실 그 꽤 오래전에 그때 이제 창설이 된 걸로 알고 있고, 거기서 가장 큰 무대가 올림피아고, 사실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챔피언이 되는 게 그 시대에서 가장 실력이 있는 바디빌더를 뽑는 자리이기 때문에 프로 생각하면 뭐 프리미어, 프리메라 리그 요 정도 급으로 생각하시면은 좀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몬스터짐이나 이런 프로쇼의 개념이 어떤 것이냐면은 미스터 올림피아로 가기 위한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FBB 프로쇼라고 하면은 이미 프로 자격을 가지고 있는 바디빌더들이 프로전을 통해서 우승을 하면은 올림피아로 바로 직행을 하는 것이고, 우승을 못하고 순위권 안에 들었을 때는 그런 포인트가 쌓여서 포인트 순으로 여섯 명을 커트해서 올림피아로 진출을 시키는 제도가 현재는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좀 이거 히스토리에 대해서 부연을 조금 하자면, 과거에 한국 보디빌더들은 사실은 대한보디빌딩 협회의 어떤 정책들 때문에 우리나라 선수들이 국제대회를 좀 뛰지 못하는 그런 환경들이 있었거든요. 네, 네.
아, 예.
그 부분들이 조금 해결된 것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는 아마 나중에 한번 깊게 한번 다뤄볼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보디빌딩을 좋아하던 초창기 때는 이제 세계선수권 대회 혹은 미국 자국에 있는 사람들은 내셔널 경기 등을 거쳐야지만 프로가 되는 것으로 좀 알고 있었습니다.
네. 그쵸.
지금 와서는 이제 라이센스가 다 허가가 되면서 각 국가에서 이제 IFBB 프로를 딸 수 있는 시스템으로 좀 바뀌어 있는 상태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트포이님은 혹시 어떤 경기, 어떤 면에서 좀 제일 많이 기대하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일이 보디빌딩에서 치루어질 신구 교체, 물론 이제 김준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올림피아에 세 번 연속 진출하기도 하고 출전하는 대부분의 시합에서 top first call 아니면은 거의 순위권 외엔 받은 적은 거의 없으셨거든요.
네. 네.
그 정도로 강력한 선수인데 과연 이런 신규 세력들이 이제 그 산을 넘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도 관심사였고, 맨즈 오픈 보디빌딩에서는 이제 이승철 선수, 당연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가장 최고의 바디빌더인데 삼손 다우다라는 바디빌더, IFBB 프로리그에서 활동을 하는 바디빌더인데 사실 그 IFBB 프로리그 시합에서 퍼스트 콜 안에 정도는 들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우선 오픈 체급에 대한 얘기를 먼저 나눠볼까 합니다.
네.
Clash of the Titans. 오픈 체급에 대한 것도 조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미스터 올림피아라고 하면은 단 한 명의 챔피언을 말하는데 men's 오픈 보디빌딩에서 챔피언이 된 사람을 미스터 올림피아라고 칭하는 것이 사실은 맞다고 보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men's 오픈 바디빌딩은 한계가 없는 그런 보디빌딩 시합에서 최고가 된다는 것, 그거, 그것만큼 정말 대단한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부연을 했지만 어떻게 보면 한국 선수들이 올림피아 무대에 뛰는 것만으로도 진짜 큰 영광이었고, 한국 선수들이 프로쇼에서 우승하는 선수도 배출되기 시작했고, 하지만 오픈 체급은 아무래도 동양 선수들의 전유물이라고 하기엔 조금, 네.
아, 정말 대단한 일이죠. 예. 예. 그쵸. 동아시아 선수로는 히데 야마기시가 최초로 이제 올림피아에 진출을 하고 탑 텐에 세 번 연속 든 것, 그런 기록이 남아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그 이후에 동아시아 계열 선수 중에서는 그 기록을 깬 선수가 없습니다.
동아시아 선수에게는 진짜 일부, 진짜 한 명 정도를 제외하면 전인미답의 경지였다라고 할 수 있는 오픈 체급, 그 올림피아 무대에 도전했던 선수들이 이번에 네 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우선 제일 관심이 많았던 선수, 두 선수 위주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예.
아무래도 사실 이게 메인 대결이었던 것 같아요. 이승철 선수랑 삼손다우다 선수.
음, 아, 이승철 선수 같은 경우는 사- 훈련 영상들이나 이런 걸 보았을 때 어, 굉장히 많이 완성도가 많이 올라간 지금 상태이기 때문에 아, 지금 비교를 완벽하게 좀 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네.
저는 이제 재팬 프로에서도 좀 이승철 선수를 직관을 했는데요.
네.
탑 식스 안에 들었던 대부분의 선수들이 올림피아 뭐 맥스 찰스나 뭐 세드릭 맥밀란 같은 선수들, 맥스 찰스보다는 더 좋은 순위를 받았죠. 그런 선수들을 상대로 했을 때도 사이즈 면이나 근육의 모양적인 면에서 전혀 손색이 없었고요.
어.
어떻게 보면 세드릭 맥밀란 같은 선수의 경우에는 항상 좀 거론이 되는 선수잖아요.
예.
그 선수와 비교해봐도 체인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다라는 걸.
예, 맞습니다. 재팬 프로에서는 정말 몬스터짐 때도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재팬 프로 때는 더욱더 인상적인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올해는 어떻게 보면 저희가 지금 보고 있었던 영상보다는 네.
더욱더 커진 사이즈.
그래서 혹시 어떤 부분 조금 더 좋아지셨다고 최근에 보셨나요?
예. 얼마 전에 제가 원클래식에서 만나뵀는데, 어, 제가 맨즈오픈 보디빌더들을 많이 본 건 아니지만 실제로 본 맨즈오픈 바디빌더들을 포함하더라도 팔 쪽에서는 아마 상대할 자가 없을 정도로, 예, 사실 사지가 좋은 것이 보디빌딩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삼손 다우다라는 선수에 대해서 잘 모른다면 어떻게 보면 이게 얼마나 좀 대단한 상황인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삼손 다우다 같은 경우는 제가 프로, 프로가 된 지는 그렇게 오래된 선수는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천십팔 년도, 십칠 년도 사이에 프로가 된 걸로 알고 있고, 프로 무대는 이제 주로 이천십구 년도에 굉장히 많이 뛰었는데요. 어, 대부분의 프로쇼에서는 순위권 안에 들었지만은 그런 어떤 한 장벽을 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 컸습니다. 그 느낌의 메인 원인은 저는 삼손 다우다가 물론 체중적인 면에서는 체중이 많이 나가는데 사실 보디빌딩에서 체중은 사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보여지는 사이즈가 중요한데 삼손 같은 경우는 그러한 부분에서 아무리 심미적으로 완성도가 높고 균형미가 있는 바디빌더지만 본인보다 조금 레벨이 높은 바디빌더들을 상대하기에는 사이즈적인 부분이나 다이어트가 조금 아쉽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모르는데 삼손이 아직은 나이가 팔십육 년생으로 어린 축에 속합니다.
어.
맨즈 오픈 보디빌딩에서 예, 이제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사이즈를 천천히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약간 노안이네요. 네. 음.
맨즈 오픈 보디빌더들의 이제, 어, 전성기 시절의 나이대가 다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에 가깝기 때문에 아직은 그런 시기는 아니지 않나 삼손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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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균형미란 장점에서 이게 어떤 쉐입이 좋은 것인지에 대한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 얘기를 하자면, 과거 클래식한 보디빌더들의 경우에는 이제 특히 외복사근이라든지 허리 형태 부분들이 나 V탭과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날렵한 부분들이 있었다고 해야 될까? 좀 여기에 대한 좀 부연을 좀 해주신다면.
음. 저는 X를 좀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이 삼손의 몸을 보시면은 허리가 삼십이 인치를 계속 유지한 채 사이즈를 증량해왔다고 하는데 사실 삼십이 인치면 제 허리 사이즈가 <laughs> 삼십이 인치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그 정도, 예, 예.
<laughs> 네. 아, 이게 갑자기 스펙을 공개하셔가지고.
또 독보적으로 개인 포징을 할 때 보면은 너무나 아름답죠. 하지만 아쉬운 거는 말씀드렸지만 비교 심사가 들어갔을 때 항상, 어, 어느 정도 그 라-, 레벨에 있는 선수들에 비해서는 많이 부족하지 않나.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삼손이 체중이 백이십육 킬로그램이든 백삼십 킬로그램이든 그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보여지는 면에서는 두께감이나 빈틈이 조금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 않나 싶습니다. 맨즈 오픈 보디빌딩의 복부를 계속해서 이제 질타를 받고 이야기가 시작된 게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그 말을 거들면서 아놀드 클래식 그 기자회견에서 보디빌더들의 모험이 보틀 쉐입, 그러니까 그냥 호리병 모양 같다.
네.
Now, I don't know, it's like kind of like a bottle-shaped body or something like that.
그때 이후로 이제 삼손다우다 같은 바디빌더들이 조금씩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재팬 프로에서 우승을 한 후안 모렐 역시도 뭐 아침 공복에 항상 vacuum 훈련을 진행한다고 하고, 제 개인적인 지인이기도 한 윤수민 아, classic physique 프로도 아침에 일어나면은 항상 시즌이든 비시즌도 vacuum 훈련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굳이 무대에서 vacuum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더라도 복부를 시종일관 타이트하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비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요구되는 것 같아요. 예전과는 이렇게 매스에 대한 집착이라고 할까요?
예.
무조건적인 매스를 키우기보다는 보디빌더로서의 약간 기본을 갖춰라. 그건 컨디셔닝이기도 하다. 약간 그런 지적이기도 한 것 같아요. 세계적인 추세가 좀 뭐 삼손다우다 선수의 강점을 얘기했지만 전체적인 완성도에서는 아직은 좀
저러한 강점들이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다른 선수들과 경쟁할 만한 것들을 다 충족이 된다면은 분명히 빛을 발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삼손의 오 년, 육 년 뒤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이 두 선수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집중을 해봤지만 막상 이제 뚜껑을 열면 사실 언제나 언더독이 부각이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예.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트포이 님이 생각하시는 장성용 선수랑 홍기주 선수 두 분의 좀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예, 홍기주 선수. 저는 홍기주 선수를 이제 무대에서 본 거는 이번에 코리아 그랑프리, 예, IFBB 거기서 처음 봤는데, 어, 제가 기존에 영상에서 보거나 사진에서 본 것보다 훨씬 좋으시더라고요.
클래, 네. 코리아 클래식. 네. 아.
하체도 매스고 허리도 엄청 가느시고요.
네.
등 모양도 굉장히 상단부부터 하단부까지 꽉 차 있고요. 사실 그 경기는 누가 우승을 했어도 상관이 없을 만큼 박빙의 시합이긴 했습니다. 근데 홍기주 선수가 그 당시 이일이 체급에서 출전을 했기 때문에 맨즈 오픈 보디빌더들은 사실은 이제 홍기주 선수보다 어느 정도 키도 더 크고 사이즈적인 면에서도 더 클 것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될지는 반전이 될지 모릅니다.
네.
어, 언더독이 항상 우승하는 경우들도 있는 것이, 만약에 우리가 우승 후보라고 얘기했던 선수들이 컨디셔닝이 미끄러지거나 다이어트가 다 안 된 그런 상황이 온다면 충분히 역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언제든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홍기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맨즈 오픈으로 다시 또 나오셨어요. 좀 그런 부분들이 저도 약간 조금 놀랍기도 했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좀 전체적인 프레임상 이일이에 조금 어울리실 수도 있지 않을까.
저도. 저는 이 이일이에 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왜냐면은 지금 구십육 킬로그램의 한계 체중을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꽉 찬 근육의 매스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굳이 맨즈 오픈에 도전하지 않아서 이일이에 남아도 사이즈적인 면에서 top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밀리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의아하게 생각하긴 하지만 뭐 선수 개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네, 조금 언급하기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네. 또 가정을 해보자면 맨즈 오픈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을까?
네.
좀 그런 기대감도 좀 또 다시 들기도 하네요.
아, 좀 아쉽습니다.
만약에 네.
그런 부분.
그런 측면에서 홍기수 선수에 대해서는 저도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사실은 최근에 김성환 선수가 같이 무대에서 맞붙었었잖아요.
네.
끝나고 나서 제가 김성환 선수를 인터뷰를 했는데 홍기수 선수에 대한 좀 리스펙, 존경, 존중심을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진짜.
음, 저는 그 계체량 할 때 두 분 옷을 <laughs> 벗은 걸 봤거든요.
네, 네,
탄을 안 바르고.
네,
거기 있던 사람들이 와, 다 이렇게 까- 진짜 장난 아닙니다. <laughs> 실제로 보면은 그 무대가 되게 커서 이제 조금 촬영이나 직접 보기에는 좀 멀었는데 가까이서 봤을 때 두 분 정말 어, 정말 대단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참 어떤 부분에서 좀 평가하기 쉽지 않았던 게 이 선호의 차이에 따라서 네, 진짜 김성환 선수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도 김성환 선수 진짜 충격을 많이 받았거든요.
예. 선호의 차이 좋죠. 예.
음. 근데 홍기수 선수 보고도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약간
또 그 탄을 바르기 전에는 또 하얗세요.
맞아요.
하얀데 그 개체하는데 와, 이게 막 다 갈라진 게 보이니까 아, 그리고 또 아, 멋있더라고요.
네. 아마 좀 많은 분들이 같은 감정을 좀 느끼셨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그 추후에 어, 많은 얘기들이 양산이 됐지만 홍기수 선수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고 또 김성환 선수에 대한 기대감도 또 많이 커졌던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장성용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두 차례 정도의 시합을 본 적이 있는데 작년에 프로가 되셨을 때도 봤습니다. 예, 일단은 서구적인 몸을 타고나셨고 동양인의 몸이 아니고 허리도 굉장히 짧고 다리도 긴데 다리도 굉장히 가득 차 있는 그런 사이즈가 가득 차 있고 등 근육도 상단부부터 하단부까지 정말 완벽하게 차 있는 바디빌더입니다. 탑 투를 예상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지만은 언제든지 어, 역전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은 보디빌딩이기 때문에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 두 분은 언더독으로 평가하는 것도 좀 외람된 얘기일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하지만 좀 객관적인 지금 현재 퍼포먼스를 봤을 때는 두 선수에게 상대적으로 이승철 선수랑 삼손다우다 선수에게 관심이 쏠렸던 건 네, 뭐 부인할 수 없는 얘기긴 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장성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특히 동양 선수의 경우에 사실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상체가 비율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길거나 하체 장두라든지 외측광근 부위나 이런 쪽이 외국 선수들의 길이에 따라오거나 좀 그럴 수가 없는 부분이 있는데
예. 약간 흑인의 비율을 타고나셨고 빈스 테일러의 쉐입이 좀 생각나기도 하고 다리가 길고 허리가 짧, 짧으시거든요.
음.
흉곽이 되게 크시고 위아래로 그런 쉐입이 생각날 정도로 되게 좀 완벽한 쉐입을 타고난 바디빌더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장성용 선수 같은 경우에 사실은 좀 대회를 진짜 직전 앞두고 한 오 주 정도 앞두시고 네, 어떻게 보면 이 무대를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또 이 오픈 체급의 경기가 제대로 열리기 위해서 좀 결심을 하셨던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좀 급하게. 아, 예, 저도 들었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좀 쉽지 않은 상황이셨을 텐데 하지만 또 무대가 열리지 않아서 또 아쉽다는 얘기를.
예,
네, 그래서 네 분이 경기를 치렀을 때에 대한 기대감들은 앞으로도 계속 가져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뚜껑을 열어봐야지 아는 게 바디빌딩. 사실 재팬 프로를 앞두고 세드릭 맥밀란이 삼 등을 할 것이라고는 누가 예상했겠어요? 아, 이 등을 했나요? 예, 이 등을 했을 거라고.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제가 또 자칫 또 잘못하면 욕을 좀 많이 먹을 수도 있겠지만 대회가 열리지 않았으니까 이제 현재 퍼포먼스나 컨디셔닝이나 상태를 보고 한번 이제 순위를 한번 예상해보면 어떨까. 아, 네.
순위까지요?
저 아니 우승만 할까요?
<laughs> 와.
저희 너무 약간
저는 일 위, 일 위만 뽑겠습니다. 일 위만.
그러면 이제
네, 일 위만 뽑자면 저는 이승철 선수가 일
Run.
아, 네.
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이게 좀 치고받고 뭐 의견이 다르고 있어야 되겠지만 사실 저도 <laughs> 뭐 이건 너무나
다른 걸로 한번 그럼 가봐.
저는 그러면 좀 이게 삼손다우다 선수한테 미안하지만 일 위는 이승철 선수인데 이 위가 삼손다우다 선수가 아닐 수도 있다.
칭말해. 네.
에 저는 뭐
오. 그러니까 이 주간에 그 추가 그것까지 좀 감안을 하신 거구나.
네, 그 선수를 위한 변명까지 추가를 하자면 아무래도 이게 진짜로 극한의 환경에서 수분 조절, 뭐 시차 적응 다 해야 되는데 또 심지어 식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얼마나 쉽지 않았을 거예요.
어, 아무나 할 수 없는 도전이죠. 그쵸.
그런 과정을 고려하면 한국에서 열리니까 네, 이 등도 다른 선수가 아니었을까.
예.
저, 저는 사실 홍기재 선수에 대해서 조금 더 기대하는 부분이 조금 더, 더 체중 제한이 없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사이즈와 근질을 보여준다면 오히려 일, 이 등이 한국 선수가 시상대에 오르지 않았을까.
어. 어.
저는 좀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어. 어. <laughs> 아닙니다.
너무 강한가요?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는 그러면 이 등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오픈 체급의 토크는 이걸로 좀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